안녕하세요. 지금 대전 월드컵 경기장 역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제가 오늘 케이티엑스를 타고 왔고, 서울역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와서 칼국수를 먹고 성심당에 가서 빵을 <laughs> 사고 빵을 맛을 보고 휴대폰을 충전을 해서 도착했어요. 아직 세 시간도 경기하려면 일곱 시에 하니까 세 시간도 넘게 남았는데 지금 임영웅 팬분들이 벌써 많이 도착하고 계셔서 지하철이 지금 만원 사례입니다. 난리 났어요. 지하철부터 난리 났습니다. 제가 아까는 케이티엑스 안에서도 이제 공공장소다 보니까 얘기를 할 수가 없었고, 식당에서도 손님들이 많아서 얘기를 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성심당에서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얘기를 할 수 없어서 영상만 찍었어요. 네, 거의 침묵 방송, 침묵 방송을 하다가 이제 여기 도착하니까 그래도 조금 이렇게 구석진 곳이 있어서 이제 입을 떼게 됐습니다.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여기 지금 경기장 역에 도착을 했더니 나오자마자 임영웅님 굿즈를 많이 판매하고 있네요. 한번 구경해 볼까요? 응원봉, 가방도 있고 컵, 정말 다양하게 있네요. 와, 임영웅 팬분들이 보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진짜 다양하게 있네요.
어, 은영아.
머리띠도 너무 예쁘네요. 하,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전이란 곳에 왔습니다. 네, 겸사겸사. 지하철이 도착할 때마다 팬분들이 우르르 몰려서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은 지하철 도착한 지가 꽤 돼서 거의 안 계시네요. 여기는 대전 원예 농협. 지금 채팅방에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대전 원예 농협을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팬분들이 저쪽으로 간 거 보니까 월드컵 경기장도 저쪽인가 봐요. 아니면 어쩌죠? 아무튼 월드컵 경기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 팬분들이 월-, 엄청 많은데 제가 유튜브 이거 키느라고 다 지나가셨어요. 그리고 뒤에도 엄청 많이 오고 계세요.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 지금 보러 오시는 분들 조금 서두르셔야 할 것 같아요. 지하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늦게 오시면 계속 차 놓치고 기다리느라고 시간이 촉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되게 길이 복잡한데 저 찾아갈 수 있을까요? 경기장이니까 그래도 멀리서라도 보이겠죠? 일단 영웅님 팬분들 옷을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햇빛이 뜨겁네요. 여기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차도 있다 보니까 바닥을 찍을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채팅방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용용이 채널님 안녕하세요. 채팅 남겨주셔서 감사해요. <clears throat> 저는 내리자마자 월드컵 경기장에 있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지금 뭔가 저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나요? 뭔가 시장이 보입니다. 시장이 엄청 커요. 아, 그리고 차들도 너무 많아서 정신 바짝 차리고 지나가야 됩니다. 아니면 차에 깔릴지도 몰라요. 사방에서 차, 동서남북에서 차가 지금 오고 있어요.
대전 월드컵 경기장 내리셔서 월드컵 경기장 출구로 나오시면 이렇게 청과물동, 저기는 대전 중앙청과라고 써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왜냐하면 영웅님 팬분들이 이쪽으로 지나가시네요. 저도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사장님 이걸로 결제했어요.
맛있는 과일들.
맛있는 귤 드셔보세요. 귤 맛보세요. 제일 상큼해. 진해 영웅이 닮은 거 맛있어요.
<laughs> 조금 전에 들으셨나요? 그 상인분께서 임영웅님 팬분들을 알아보시고는 임영웅 닮은 귤 맛있다고 하시네요. 아, 월드컵 경기장이 여기 과일 시장을 건너야 있네, 있나 봐요. 신기한 게 되게 영웅님 팬분들 되게 자신 있게 막 가시네요. 오, 저기 보이시죠? 저는 초행길이라서 여기가 맞나 하고 있는데 너무 자신 있게 다들 가셔가지고 저도 자신 있게 가겠습니다. 임영웅님 팬분들 인파가 엄청납니다. 거의 국가대표 경기를 보는 듯 합니다. 지금 국가대표 경기가 열리나 할 것 같아요. 어, 영웅님의 그 유니폼도 많이 입고 오셨네요, 오늘. 인파가 장난 아닙니다.
아니 여기 농산물 어, 수산 수산 도매시장이다. 이게 심이 아니어서
친구들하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서 자리에 앉던가 하고 싶네요.
어, 알겠어요.
저 이 근처에 식당 있으면 어중간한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그럴 환경이 아니네요.
알겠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에 치이고 있습니다.
아니야, 언니, 언니 따라오자.
지금 각종 먹거리들이 줄지어 있네요. 와, 지금도 일찍 온 건데 몇 시에 오셨길래 모두들 이미 자리를 잡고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
이런 데는 말았다. 싼 것도 아니야.
드디어 대전 월드컵 경기장이 보입니다.
근데 저게 어느 한 시간 이렇게 안 온다고?
드디어 도착. 와, 관광버스도 왔나 봐요. 와, 대단하다, 진짜. 관광버스가 지금 수십 대가 있어요. 관광버스 <laughs> 수십 대. 대단하십니다. 저 최근에 이렇게 관광버스 많은, 많은 거 처음 봅니다. 열 맞춰서 엄청 몇 시에 도착하신 거죠? 대단하시네.
아까 지하철에서 영웅님 팬분들 얘기하시는 게 참 재밌더라고요. 어떤 팬분들은 이제 어머니들은 되게 처음 만나도 되게 친근감 있게 대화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옆에 계신 분한테 뭐 유성온천 뭐 오셨어요? 그랬더니 질문 받으신 분이 조금 망설이시더니 임영웅 보러 왔다고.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옷이 이미 <laughs> 임영웅 팬분들이 입는 옷이기 때문에 저는 알고 있었는데 질문하는 분은 모르셨었나 봐요. 임영웅 보러 왔다고 막 그러면서 얘기꽃을 막 피우시더라고요. 그리고 한쪽에서는 어떤 분은 매일 임영웅 영화를 세 탕씩 뛰신다고. 어제도 세 탕 뛰고 뭐 그저께는 두 탕 뛰고 막 이러면서 엄청 열성 팬이시더라고요. 그 팬분도 혼자 오셨대요.
어, 잠바 있어? 이것도 입었고 두꺼운 것도 입고 여기 있어?
다들 체력이 대단하십니다. 저는 저질 체력이라서 벌써 조금씩 지치고 있어요. 자, 이제 티켓을 확인해야 할 것 같아서 잠시 라방을 끄도록 할게요. 라방 하시는 분들 보통 폰 두 개씩 사용하시던데 저는 아직 한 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인파가 장난 아닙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싶지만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긴 힘들고, 임영웅님 굿즈를 모두 몇 개씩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도대체 몇 시에 도착하셨길래 이렇게 오셨을까?
언니만 오면 돼요, 지금. 어, 어. 지금 이렇게 옹기합장자 바로 옆에 오른쪽에.
인산인해입니다. 지금 인산인해. 일단 티켓 확인을 해야 돼서 여기까지 하고 잠시 후에 만나요.